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태훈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고요. 어, 오늘은 태도에 대한 어, 명문이네요. 랄프 왈도 에머슨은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있습니다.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학부 때 미국 문학 배울 때 어, 잠깐 배웠던 사람입니다. 뭐 그렇게 깊이 아는 사람은 아니고 어, 시인이고 또 초월주의 사상가였고 뭐 그 정도 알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그 하버드 대학교, 하버드 대학교 신학부를 졸업한 사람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유명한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태도에 대해서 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자, win 나왔어요. 여기에서 win은 뭘까요? 이거 동사죠? 동사가 이렇게 앞에 제일 먼저 나오게 되면 여러분 이거는 명령문이죠. 그쵸? 명령문. 그래서 뭐뭐 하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뭐 하라 하고서 뒤에 as if 가정법이죠. 마치 뭐뭐처럼이죠. 마치 뭐뭐처럼. 그쵸? 예. 마치 너가 어떠어떠한 것처럼 승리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근데 마치 뭐처럼? 너가 be, 그쵸? be동사 were가 나왔고 used to it 이렇게 명사가 나왔잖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우리 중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다닐 때 엄청 배웠죠? Be used to 다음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또는 ing가 나올 수도, 있, 나올 수도 있죠. 예, 이게 뭐예요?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죠. 얘랑 완전히 같은 게 뭐가 있어요? Be accustomed. 그쵸? Be accustomed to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명사나 ing가 나오고 이거 얘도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비교를 해야 되는 게 be used to 다음에 이렇게 ing나 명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냥 used to가 있죠. 그쵸? 그냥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때는 이때는 뭐뭐 하곤 했다죠. 뭐뭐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 과거에는 했고요. 지금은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시겠습니까? 예. I used to smoke 이러면은 내가 과거에는 담배를 폈었는데 지금은 담배 안 핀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Be used 다음에 to가 나오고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비슷하잖아요. 그쵸? 뭐가 뭐랑 비슷해요? Be used 다 be used to도 얘도 be used to잖아요. 근데 차이점이 뭐예요? 얘는 뒤에 이 명사류가 오는 거죠. 그쵸? 일반 명사나 대명사나 동명사가 오는데 be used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올 경우에, 동사 원형이 올 경우에는 이때는 여러분 뭐예요? 이거는 그냥 used의 수동태고 그 뒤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온 겁니다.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다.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사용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해석을 해볼게요. 위로 올라가서. 자, win, 승리하래요. 마치 뭐처럼? 마치 너가 그것에, 그것에 익숙한 것처럼 승리하라는 거죠. 아시겠죠? 예. 너가 마치 그, 그것이 뭘까요? 뭐 승리하는 거가 되겠죠. 그쵸? 예, 뭔가 어떤 일에서 내가 이기고 승리하는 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가 그것에 익숙한 것처럼 마치 그것처럼 승리하래요. 아시겠죠? 예. 자, 그리고 컴마 다음에 원래는 and가 있으면 좋겠죠. 그쵸? and가 있으면 좋은데 여기 이제 빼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lose예요. 명령문이 또 나왔어요. 이거는 이것도 명령문인데 얘는 이제 승리의 반대말이죠. 무슨 말이에요? 지라는 얘기죠. 패배하라는 얘기죠. 또 as if가 나왔네요. 마치 뭐처럼? 마치 너가 즐겼던 것처럼. 뭐를요? 그것을. 그쵸? 그 실패한 일이 되겠죠. 그것을 즐겼던 것처럼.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for a change라고 되어 있어요. 어, 제가 이거 강의하는 책이 이 출판사가 상상스퀘어에서 나온 이 출판사의 책을 가지고 하는데 여기 사 번에 보니까 이 for a change를 갖다가 변화를 위해, 변화를 위해라고 그렇게 이제 어, 해석을 달아놨는데 아, 물론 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이 for a change라는 뜻이 이게 이제 숙어적인 표현이 있거든요. 이게 숙어적인 표현, 기분 전환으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기분 전환으로. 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뭔가 좀 변화를 위한다는 거는 이렇게 기분 전환으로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경우에 누가 이런 말을 한다면 Can you just listen? 그쵸? Listen 하고서 뒤에 for a change 뭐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칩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냥 한번 좀 기분 전환 삼아서 한번 들어볼 수 없니? 뭐 요 정도예요. 뭐 변화를 위해서 들어볼 수 없니? 이게 이런 의미가 아니라 기분 전환 삼아서 좀 한번 들어볼래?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걸 이제 기분 전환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하게 되면 어떻게 패배를 하는데 마치 뭐처럼 패배해요? 너가 그냥 뭔가 기분 전환 삼아서, 그쵸? 예, refresh를 위해서, 기분 전환을 위해서, refre, refresh를 위해서 어, 그냥 나 그거 즐겼어 라는 것처럼 패배하라는 거예요.
막 패배하고 나서 울상을 짓고 눈물을 흘리고 막, 아, 막 화나, 화를 내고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냥 나 좀 한번 그거 즐겼어. 기분 전환으로. 예, 그런 것처럼 패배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할 때는 마치 그것에 되게 익숙한 것처럼 어, 나는 뭐 언제나 이렇게 뭐 해낼 수 있는 거지. 예, 이런 식으로 살아가라는 거죠. 예, 어떤 면에서는 좀 약간 교만할 수도 있는 태도 아닌가요, 이게? 예, 그런데도 승리할 때는 그 승리에 너무 익숙한 것처럼 승리하고, 패배할 때도 그 뭐, 그 패배를 딛고서 뭔가 이렇게 좀 자아성찰을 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뭐 그냥 뭐 실패할 수 있지. 그냥 기분 전환으로 한번 해본 거야. 이런 느낌으로 패배를 하라는 것입니다. 제 이야기는 아니고, 예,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예, 미국 문학의 아주 중요한 인물이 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요 정도로 오늘 마무리하겠고요. 너무나 쉽기도 하지만은 또 그래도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